가구 경첩 교체 고민 끝. 우아미경첩으로 튼튼하고 깔끔하게 해결하세요. 가구문이 덜컥거리거나 삐걱대는 경우 대부분 경첩에 마모나 부식, 틀어짐이 원인인데요. 내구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우아미 경첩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아미 경첩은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한 표준형 가구 도어 경첩으로 세련된 밤색 화이트 마감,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 실용성 뛰어남, 소형 가구부터 고가구까지 다양한 곳에 설치 가능, 견고한 구조와 내구성, 잦은 개폐에도 뒤틀림 없이 안정적인 움직임 유지, 나사 구멍 정밀 설계 초보자도 손쉽게 설치 가능, 디아이와이 가구 제작 및 리폼 시 필수 부속품, 소형 목공 프로젝트용 힌지 대체품, 경첩 교체 전 기존 경첩의 크기와 나사 위치를 확인하세요. 문손잡이팜, 좋아요, 팔로우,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